어이. 소주야, 넌 너무 세게 해. 소주 노는 게 아니라 진짜 싸우는 것 같아. 응? 놀아줘야지. 그 소주는 짱아랑만 노는 거야. 그래서 소주도 놀고 싶어. 소주! 소주! 소주야, 살살 살살. 진짜 힘으로 하면 안 돼. 놀아줘야지. 덕구는 딱 조절을 잘 하는데. 아, 이건 내 다리야. 덕구. 오순아, 이제 오순이 나와서 엄마랑 인사하자. 오순아, 다 했어. 너만 아직 안 했어. 오구 이제 시똥 싸러 갔어. 소주 아까 인사 많이 했지? 응. 이뻐 이뻐 이뻐. 아이 이뻐. 아이 착해 착해 착해. 오늘따라 더 예쁘네 우리 소주. 기분이가 아주 좋네. 그치? 오구 이제 시똥 싸고 왔어. 응? 오구 올라가. 우리 오구 어저께 이모야랑 산책 2번이나 갔다 왔지? 응? 오늘 다 잘생겼네. 다 이쁘네. 더 이쁘게 나오네. 아이 소주 이뻐라. 오순아, 오순이 일로 와. 오순아. 우리 오순이 왜 안 나오지? 오순이 왜 안 나와? 오순이 왜 삐졌어? 일로 와. 응. 오순이 가자. 오순이 가자. 야야야. 일로 와 오순아. 가자. 소주! 또 언니한테 왜 앞을 자꾸 가로막아. 오순이 일로 와. 가자 가자 가자. 소주.
니네 오늘 오래 논다.